요, 요, 와, 두 분이 보고 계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일렐로 만나서 반가워요. 지금 저는 고야노? Welcome to 고, 아, 고향. 고향. 고향 시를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퇴근, 퇴근길이에요. 제 목소리가 들리시나요? 제 목소리가 들리시나요? TY track, TY track. 아, 잘 들리신다고요? 다행이네요. 지금 진짜 너무 졸려요. 그리고 약간 몸이 부서질 것 같은데 기분은 괜찮습니다. 아, 여러분들의 질문, 질문 한번 볼까요? 태용이 어디 감? 집에 감. 어디 가다 와? 어디 가다가 와? 일을 하고 집에 가요. 비밀입니다. 어디 가는 중? 집에 가는 중. 태용아, 패딩 논쟁 어떻게 생각해? 깻잎 논쟁에 이어 새우 논쟁에 이어 이번엔 패딩 논쟁이 있는 거예요? 형 뭔지 알아요? 뭐예요? 지퍼? 지퍼를 올려주나 안 올려주냐? 아, 뭐 손이 없어요? <laughs> 손이 없나요? 패딩 지퍼는 혼자서 올려야죠. 패딩 논쟁, 이건, 이건 논쟁 될 것도 없는 것 같아요. 너무 늦었다. 밥 먹었어? 밥 먹었죠. 근데 또 배고파요. 숙성 생삼겹 먹고 싶어요. 너무 디테일하다.
우리 칠 뭐 하냐고요? 우리 칠 내일 만날 예정입니다. 내일도 우리 칠 스케줄이 있어요. 오늘 뭐 했어? 비밀리엘롱. 태용이 퇴근 늦네. 그러게요. 원래 한 여덟 시쯤 끝났어야 됐었는데 살짝 늦어졌습니다. 오, 오늘 뭐 했냐라는 그게 진짜 많네요. 비밀이에요. 오늘, 오늘 화성 갔다 왔어요. Mars. I went to the Mars. Today I went to the Mars. Today I had a secret schedule. 야식 메뉴 추천해줘. 숙성 생선겹이요. 음. 휴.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 엄청 화려한 메이크업을 했다. 음, 지금 볼 영화 추천. 어벤져스요. <laughs> Jupiter is bigger. <laughs> Where are you going? I'm going to my dorm. Please. 오늘 그냥 사실 그냥 퇴근길에 인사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가서, 가서 내일 아침에도 일찍 일어나야 되니, 내일 아침에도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오늘의 밥은 건너뛸게요. 내일 아침에 먹도록 하죠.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한국은 밤이 좀 쌀쌀합니다.
Hi 부부. 오늘은 잠깐 인사하러 온 거니까 잠깐 인사만 드리고 갈게요. 다들 음 일요일날 만납시다. 일요일날 만나면 일요일날 만나면 되겠죠? 어, 오늘 제가 뭘 입었는지 궁금하신 분들도 있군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할머니 스타일로 입었습니다, 오늘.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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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길을 마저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또 만나요, 우리. 바이바이. 바이바이.